안녕하십니까, 널스맷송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강연에 왔는데요. 오늘 참 정말 감사하게도 오전 오후로 나눠가지고 하루 두 번이나 강연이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곳은 효청보건고등학교라는 곳인데, 오늘 효청보건고등학교에서 오전에 보건간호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할 예정입니다. 또 오늘 활기찬 에너지를 보여줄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하고, 학교를 지금 정문을 통과해서 가고 있는데 학교가 꽤나 넓네요. 지금 오늘 강연이 9시인데 현재 시간이 한 7시 55분 정도로 보이네요. 잔디밭도 이쁘고 운동장 트랙도 정말 크고, 네, 학교가 상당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뒤에 산으로 배경도 있어가지고 와, 진짜 멋있네요. 자, 일단 저는 현재 주한미군 부대 간호사로서 처음에는 몇 군데 간호대학을 이제 강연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라는 곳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제 익산에 있는 원광보건고등학교를 계기로 이제 뭐 많은 이제 고등학교에서 또 강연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제가 이제 간호사인 만큼 특성화 고등학교 보건간호과 학생 친구들을 위해서 강연을 하기 위해서 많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직 이 친구들은 많이 어리기 때문에 뭐 간호사에 대해서 막 너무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어떤 정보적인 부분, 전략적인 부분, 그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런 부분보다는 이 친구들의 어떤 그 마음에 그 불씨를 지펴줄 수 있는 그런 스피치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 인생을 정말 짧게 말씀드리면 저는 그 누구보다 멍청하게 19살 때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이 친구들에게 바뀐 제 인생을 보면서 이 친구들의 가슴 속에 마음의 울림을 줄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 편견일 수는 있지만 특성화고등학교 보건간호과 친구들이 약간 의기소침하거나 좀 자신감이 줄어있거나 뭐 이런 친구들도 은근히 좀 많이 있는 것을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뭐 본인은 공부를 좀 잘 못한다든지, 아니면 본인의 이 길이 정말 맞는지 모르겠다든지, 인문계를 못 가서 좀 후회된다든지 등등등. 하지만 제게는 그런 이유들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을 제 인생을 토대로 이 친구들에게 증명을 하기 위해서 오늘도 어김없이 감사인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제가 무슨 뭐 유재석 연예인도 아니고 하루에 오전에는 경주에 있는 효청보건고등학교, 오후에는 포항으로 바로 넘어가서 포항보건고등학교로 이제 넘어갈 건데, 오늘 친구들 만나서 정말 열정적이고 내신 9등급부터 지금 현재 빅5를 넘어 주한미군부대 간호사가 되기까지의 제 인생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들려줌으로써 친구들이 간호사가 되고 싶은 그 마음에 작은 불씨를 만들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문으로 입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8시밖에 되지 않았고 천천히 오늘도 학교 구경하면서 하루 힘차게 시작해 보려고요. 정말 세련되게 정말 잘 돼 있네요. 와, 요즘 고등학교에는 무슨 이런 것도 있네요, 진짜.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가방 들어주러 오나 지금 이거를 여기서 강의할 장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오. 자, 이렇게 이제 모두 발표 준비를 마무리하고 앞에 PPT까지 잘 띄워놨습니다. 저는 보통 간호대학에서 강연을 할 경우에는 아이들이 이제 사실 똥줄을 많이 타 있어요. 똥줄을 많이 타 있어요. 왜냐하면 당장 빅5라든지 다른 대학병원에 취업할 준비가 되어 있고, 많은 선배들이 현실적으로 사직률이 높다는 것을 본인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요즘 MZ세대들은 다양한 길을 많이 알고 싶어하는 경향이 커요. 간호대학 친구들에게는 조금 성인이기도 하고 이제 사회를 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들로서 주한미군부대 간호사에 대해서는 정말 접해볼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 분야에 대해서 확실하게 얘기를 하지만, 이런 특성화 고등학교 보건간호과 같은 친구들은 간호사 얘기도 물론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정보를 알려주고 길을 알려주고 그런 것들보다는 친구들의 작은 마인드를 불씨를 지펴주는 역할, 그것이 바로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이때는 철이 없어요. 그리고 아직 젊고 어려요. 그래서 자기가 왜 열심히 살아야 되는지, 그러니까 어떤 인생에 대한 정확한 뚜렷한 목표나 이유나 동기를 못 찾는단 말이죠. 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인생으로 간호사를 시작한 사람으로서 이 친구들을 많이 일깨워줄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이 부족하겠지만 어떤 강사 선생님들보다도 뻔하지 않는, 지루하지 않는, 정말 아이들이 집중해서 아이들이 듣고 싶은 그런 강연을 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한번 열정 불사질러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올해 전국대회 CPR 대회 가서 2등을 했습니다.
네. 와, 학생들이요.
예, 그래서 선서식, 나이팅에 선서식을 하고 병원에 2학년 때 실습을 나가거든요.
네, 네.
환자 검색하면 그 환자의 심장 소리 듣고 오로트 서칭 다 되고 VR로 요즘도 수업할 수 있도록 돼 있는.
네. 예. 보건간호과 선생님께서 학교 소개를 좀 해주셨고, 또 학생들이 그 실습하는 곳이랑 어떻게 공부하고 실질적 간호를 어떻게 배워가는지 좀 설명해 주셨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한 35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저는 천천히 화장실도 좀 가고 또 강연 준비 좀 마무리 좀 하고. 와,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 와.
여러분들보다 인생의 똥줄이 타 있어요. 왜냐면 당장 취업을 해야 되고 간호사의 지금 현실이 많이 본인들이 사직률이 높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을 생각하고 그 다른 길들을 많이 꿈을 꿉니다. 자, 남자분들 잘 들으세요. 내가 이건 진짜 간호사를 떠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무조건 토익 성적 765점을 여러분들이 보건간호과를 나옴으로써 취업은 이제 이런 곳들을 통해서 할 수 있고 또 진학은 이런 과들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만약에 간호사가 되고 싶은 분들을 기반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들 어디에 취업하고 싶으세요?
등급부터 시작을 했나요? 그러면
뭐 3교대 인생을 하고 있나요? 3교대를 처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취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마취과는
일기 쓰는 사람 있어요? 일기 쓰는 사람? 없죠. 근데 글쓰기에 대해서
자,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어요. 지금 본인 나이 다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고 계세요? 본인 하는 걸 얘기해 보세요.
강의 듣습니다. 강의요? 예. 어떤 강의요? 자, 보세요. 지금 얘기 잘했어요. 토익 강의 좋아요. 근데 무슨 얘기냐? 본인은 지금 가짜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아니, 그러니까 잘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한국 사람들이 잘하는 한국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오늘 오전 효청보건고등학교에서 정말 열정난 강의 마쳤습니다. 오늘 2시간 더 하도 떠들더니 목소리도 좀 많이 쉬었는데 또 선생님께서 감사하게 이렇게 또 약간 학교 기념품도 좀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정말 모든 친구들에게 다 영향력이 있는 것까지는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정말 극소수, 정말 일부분의 학생들만이 제 얘기를 오늘 듣고 지금 오늘 이 순간부터 자신의 습관과 실행이 바뀔 수만 있다면 저는 정말 그 자체만으로도 영광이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오후에도 강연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경주에서 포항으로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경주에서 포항으로 또 넘어가고 있는데 급하게 김밥 하나 빠르게 먹고, 근데 하루에 강연 두 번 처음 해보는데 <laughs> 진짜 이거 쉬운 일 아니네요. 이게 진짜 목도 목이고 에너지도 그렇고 지금 좀 에너지 좀 보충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광합성 좀 쐬고 또 기운 정신 차려보겠습니다. 자, 경주에서 이제 운전해가지고 한 1시간 20분 만에 포항보건고등학교에 이제 오게 되었고요. 학교가 산들에 굉장히 많이 둘러싸져 있고 굉장히 한적하고 또 조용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포항보건고등학교는 서포중학교랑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같고요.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지만, 하지만 학생 수는 별로 중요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 학생들이 얼마나 깨어있냐, 또 얼마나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냐, 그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또 얼마나 또 열정적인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지 굉장히 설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시간 잘 맞춰왔고 밥도 김밥으로 잘 때웠고 또 오전에 썼던 에너지 좀 잘 보충했기 때문에 오후에 또 마지막으로 여기 포항보건고등학교 친구들 위해서 또 에너지 한번 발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또 우리 친구들 만나러 한번 가볼게요. 와, 근데 여기는 학교의 분위기가 산에 둘러싸여서 그런지 굉장히 뭔가 웅장해요. 그리고 검은 까마귀들도 있어가지고 와. 아주 실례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학교 구경만 좀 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 보건간호과 선생님께서 식사를 하러 가신 것 같아가지고 간호과 반이라고 써여 있네요. 아마 보건간호과 학생 친구들이 공부하는 그런 교실인 것 같습니다. 아마 반이 몇 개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간호과라고 또 써져 있는데 학생들이 교실 안에 있는데 제가 감히 들어가지는 못하겠고요. 또 담당 선생님도 안에 계신 것 같습니다. 이제 천천히 교무실 가서 기다리면서 오후 강연 한번 또 파이팅 넘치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반드시 이번에도 최대한 학생들이 졸지 않고 또 제 얘기를 많이 듣고 또 변할 수 있는 시간 만들도록 제 모든 것을 걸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여기가 이제 간호 실습실인가 봐요. 학생들이 공부하는. 자, 제가 옛날 간호대학 때 엄청나게 했었던 이 인체 해부도 학생들이 또 동시에 또 시뮬레이션 같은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앞에 좋은 화면도 같이 구성되어 있고요. 이 특성화고 친구들은 고등학교 때부터 어찌 보면 간호조무사를 기본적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이런 실습들을 간호대학 가기 전부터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실전에 도움이 많이 되지 않나 싶네요. 자, 오늘 포항보건고등학교에서는 제가 오늘 강연할 곳이고요.
제가 짧은 이 시간 동안 저의 인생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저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뭘 느꼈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 뭐냐면 과연 제가 1, 2등급이었냐는 거예요. 간호학과 가려면 다 공부 잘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저는 절대 1, 2등급이 아니었고, 그쵸? 그럼 3교대 인생만 살고 있냐? 아니요. 3교대 인생 서울성모병원한테 살았지만 지금은 월화수목금 주중에만 일을 하고 있고요. 간호학과를 원래 꿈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학생 나이 때 간호학과를 단 1도 꿈꾼 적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뭘 하나라도 꾸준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뭐 얘기해봐요. 성장을 하려면요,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부모님과 선생님들은 열심히 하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열심히는 1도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꾸준히 해야 돼요. 뭘 하든 간에. 그런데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 이게 중요하다고 얘기할 거예요. 바로 동기부여, motivation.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작심삼일을 계속 반복하는 이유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도대체 얘는, 이 선생님은 왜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 왜 간절했을까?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부모님 집에서 용돈 받고 월세 내지 않고 그냥 따박따박 따뜻한 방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절함이 저보다 덜한 이유예요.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계속 킵 고잉 해야 되는 건 알지만 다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알고 있대요. 근데 있잖아요. 대부분의 99%의 사람들은요, 알고 있는데 실행으로 옮기지 않아요. 변화와 성장은요, 여러분, 뭘 하고 싶든 간에 여러분들이 한계를 넘을 때부터, 그때부터 우리는 노력을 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경주에서 효청보건고등학교에서 강연했고 오후에는 포항보건고등학교에서 특강 마쳤습니다. 와, 그 나름 정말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 작은 인사이트 주고 또 강한 동기부여와 실행력 건네주기 위해서 에너지 한번 불사질러 봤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쉽지는 않네요. 하지만 언제나 어려움과 부딪히고 도전하는 것이 저의 또 모토이고 또 더 큰 장벽을 위해서 언제나 이겨내는 널스맷쏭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포항에서, 서울에서 경주 왔다가 경주에서 포항 왔다가 포항에서 다시 이제 또 건너가려고 합니다. 배만 채우면은 조금 더 힘이 날 것 같고요. 다음번에 또 어떤 학교에서 또 어떤 학생들을 또 기다리고 있을지 앞으로 저의 도전과 또 실행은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강연을 들었던 친구들 중에 한두 명만이라도 오늘 저의 인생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미래와 성장을 위해서 작은 실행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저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지금 그 나이부터 작은 습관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것이 여러분의 미래를 조금씩 변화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더 좋은 장소에서 또 좋은 시간에 만나봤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학교와 또 다른 학생들을 위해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제 휴게소 왔기 때문에 밥 맛있게 먹고 또 다음 영상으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